오늘은 요한복음의 저자에 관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것은 요한복음에 담긴 내용이 역사적 사실인가 하는 질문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주제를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이 제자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이 제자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고 그냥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라고만 말하는데요. 아마도 사도 요한을 가리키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의 둘째 문장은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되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란 저자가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본문을 보면 우리와 요한을 가리키는 그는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저자는 지금 책을 쓰면서 내가 저자가 아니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요한복음의 저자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이십사 절의 근거에서 볼 때 요한복음의 저술을 최종적으로 완성한 사람은 요한이 아니라 다른 사람입니다. 대다수의 성서학자들은 그가 요한의 제자 가운데 하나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따르면 요한복음의 저술에 사도 요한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요한과 그 제자는 각각 어떤 역할을 한 걸까요? 이 질문은 복음서의 사실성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증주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는 사실만이 진짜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정작 사실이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은 시대마다 달랐습니다. 주전 오 세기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사실의 중요성을 강조한 최초의 인물로 기록됩니다. 그는 역사가는 오직 사실만을 기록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실천했습니다. 헤로도토스 이전에 나온 유명한 책이 주전 팔 세기 호메로스가 쓴 일리아드와 오디세이인데요. 트로이 전쟁과 그 후에 일어난 일을 기록한 이 책들에는 역사적 사실과 신화와 전설이 뒤섞여 있어서 어느 것이 사실이고 어느 것이 사실이 아닌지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그 시대에는 사실과 허구의 경계선이 오늘처럼 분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헤로도토스는 그런 글쓰기 관습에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제로 일어난 사실만을 기록하는 역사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습니다. 그럼 헤로도토스가 역사에 담고자 했던 사실이란 무엇일까요? 그는 그리스와 페르시아 사이에 벌어진 전쟁의 역사를 기록하기 위해 그 전쟁과 관련된 모든 지역을 직접 찾아다니며 자료를 조사하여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그의 책은 비교적 정확한 사실을 많이 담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그러나 그의 책에도 신화와 허구적 요소가 적지 않습니다. 왜 헤로도토스는 역사가는 사실만을 기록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정작 자신의 역사에는 신화와 허구적 내용을 담은 걸까요? 역사가가 사실을 기록하는 것은 단지 사실을 보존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역사가는 일어나는 모든 사실을 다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사건들을 선별하여 역사에 담습니다. 또 역사가는 그렇게 수집한 사실을 그냥 기록하지 않고 여러 사건들 사이의 인과관계를 보여줌으로써 각 사건의 의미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고대인들의 세계관에 의하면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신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의 의미를 잘 설명하기 위해서는 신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헤로도토스는 신화를 그의 역사 서술에 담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 신화들이 그에게는 사실이었던 것이지요. 그럼 신약 성서가 기록되던 주후 일 세기 사람들의 역사의식은 어땠을까요? 신약성서 시대 로마 역사를 연구할 때 원자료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역사가와 전기작가 가운데 플루타르크가 있습니다. 그가 전기에 관해 한 말이 사실에 관한 그 시대 사람들의 생각을 잘 보여줍니다. 플루타르크는 전기의 목적은 주인공의 인물됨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목적에 부합하는 사실들을 부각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실들은 과감하게 삭제하고 또 주인공의 사람됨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사실의 일부를 각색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식대로 하자면 그것은 사실 왜곡이 됩니다. 그러나 플루타르크와 그 시대 사람들은 그것을 문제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주인공의 사람됨을 잘 드러낼 수 있다면 그것은 충분히 진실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플루타르크의 이런 생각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되었을까요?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신약성서학자 마이클 리코나가 플루타르크의 전기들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같은 사건이 여러 다른 곳에 여러 번 반복해서 보도된 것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그 사실 기록들 사이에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복음서 사이에 나타나는 사실적 차이는 그에 비하면 미미할 정도였습니다. 그러한 차이가 그 시대의 사실성의 범주 안에서 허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복음서를 그 시대에 기록된 로마의 전기들과 비교해보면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의 전기를 기록하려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복음서 사이에 사실적으로 서로 불일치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자들이 입수한 자료가 다르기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를 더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사실 자료를 각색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 시대 전기 작가들은 주인공의 인물됨을 잘 드러내줄 수 있도록 사실의 디테일을 각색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현대 실증주의의 기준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지요. 그러나 주후 일 세기의 기록을 오늘날의 기준으로 평가하려 하는 시대착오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단, 우리가 정확한 사실을 알아내는 것이 목적이라면 그런 내용을 조심스럽게 가려내면서 읽으면 되겠지요. 예수의 전기로서 복음서가 보여주는 예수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복음서의 저자들이 예수를 구원자로 서술하는 과정에서 복음서 저술 당시에 일어난 일들이 마치 예수 시대에 일어난 일처럼 서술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에는 회당에서 출교당한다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 시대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요한복음 저술 당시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예수 이야기 속에 등장합니다. 예수를 그들의 구원자로 서술하는 과정에서 예수 시대의 지평과 요한복음 저술 당시의 지평이 융합된 것입니다. 또 공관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대체로 사람처럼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처럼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차이는 요한복음의 저자가 예수가 곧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서술하면서 그분의 하나님 되심이 잘 드러나도록 서술했기 때문입니다. 실증주의 사실성의 견지에서 읽으면 이런 점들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서학자들은 한동안 요한복음이 공관복음보다 역사적 사실에서 더 멀다고 생각했습니다. 요한복음은 역사적 예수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예수에 관한 역사적 사실은 희미해지고 오랜 기간 발전된 기독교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의 모습이 더 짙게 채색되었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그와 함께 요한복음의 저자로 제시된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는 사도 요한이 아니라는 주장에 더 무게가 실렸습니다. 예수의 제자가 기록했으면 사실적으로 더 정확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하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요한복음을 보는 시각이 달라졌습니다. 요한복음에 사용된 자료들과 증언들이 공관복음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오래되었고 더 사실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요즘에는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신약 성서 시대에 저자라는 말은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 서신의 저자는 바울이지만 바울이 그 서신들을 자기 손으로 다 쓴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불러준 것을 필사자가 옆에서 받아 적은 것이지요. 요한복음은 요한이 복음서를 직접 썼거나 아니면 그가 불러준 것을 다른 사람이 받아 적은 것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요한은 그냥 예수에 관한 사실을 알려주기만 했고 그의 제자가 그의 증언에 기초하여 요한복음으로 구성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오늘날의 상식에 따르면 제자가 저자이겠지요.
그러나 그 시대의 관념을 따르자면 그 제자는 이 책의 저자는 제가 아니라 사도 요한입니다 하고 말했을 것입니다.